네, 저희 방탄소년단이 올해도 수능 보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<laughs> 갑자기?
수험생들 하나 둘 셋 화이팅!
All the fans so that way they can know that BTS.
둘 셋
자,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입니다.
올해 수능이 또
아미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을 텐데.
네,
진짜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바랍니다.
좋은 결과 네.
화이팅입니다, 진짜. 아무튼 제가 수능을 본 지도 벌써 거의 10년이 지금 다 돼가는데 아직도 그날에 이제 지하철 타고 이제 양재역에서 오던 그날의 공기가 아직도 기억이 많이 납니다.
나 10년. 난 현대고 가서 쳤어.
그러니까요.
저는 이제 친구들이 없었어요. 저만 다른 데로 떨어져서 굉장히 외롭게 수능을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. 네.
긴장하지 말고 딱 공부한 만큼만 보여준다고 생각하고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수험생들 하나 둘 셋 화이팅!